현대로템이 눈독을 들여온 5조 7천억 원 규모의 모로코 대규모 열차 프로젝트 입찰이 본격화됩니다. 모로코 국영철도는 고속열차를 포함해 총 168량의 차량 구매 입찰을 시작했는데요. 사업 규모는 160억 디르함, 한화로 약 5조 7천억 원입니다. 최종 계약은 오는 7월 31일 전에 체결될 예정이죠. 모로코 국영철도는 2012년 9월부터 고속열차 제조가 가능한 입찰 참여자를 모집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후보에 오른 10개사를 7개사로 압축했습니다. 현대로템이 사업 입찰 참여 의향을 밝혀온 만큼 수주전 개시의 움직임이 분주해지고 있는데요. 과연 이번 수주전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조태현 기자가 알아봅니다.
이번에 살펴볼 주인공은 바로 현대로템입니다. 모로코에서 거의 6조 원에 달하는 열차 프로젝트 입찰이 본격화됐다는 소식이에요. 노선은 이런 느낌이고요. 이게 규모가 168량이나 된다고 합니다. 열차라는 게 한 량에 뭐 100만원 이렇게 하는 제품이 아니잖아요. 굉장히 금액이 큽니다. 160억 디르함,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6조 원가량이나 된다고 하네요. 7개 회사로 후보를 압축을 했는데요. 여기에 현대로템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수주만 한다면 첫 번째 열차가 27년에 인도가 되고요. 30년에 마무리가 되니까 상당히 중장기적으로 실적 개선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현대로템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 현대자동차가 최대 주주인 방산으로 유명한 기업입니다. 사업 부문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레일 솔루션, 디펜스 솔루션, 에코플랜트 부문이 있어요. 레일 솔루션은 전동차, 디펜스는 방산, 에코플랜트는 제철 설비, 수소 인프라 설비, 자동차 생산 설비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매출 비중을 보면은 지난해 3분기 기준으로는 레일과 디펜스가 비등비등했습니다. 두 사업 부문을 합치면 거의 90%에 육박하는 그런 매출 비중이 되고요. 에코플랜트 부문은 상대적으로 비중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최근에는 K2 흑표를 만드는 방산기업으로서 유명해졌지만 전동차 역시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뜻이죠. 철도 쪽으로는 여러 가지 평가를 받는 것 같습니다. 특히 철도 애호가들 사이에서 평가가 엇갈리는 것 같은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신뢰도는 충분히 갖춘 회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른 회사들도 많이 있지만 아직 현대로템의 경쟁력을 따라오지는 못한다는 평가도 나온 것 같고요. 이런 거는 해외에서도 상당히 인정을 받는 부분입니다. 디펜스 쪽은 수출이 계속적으로 빠르게 증가하고 있긴 하지만은 내수 이게 더 비중이 큰 편인데요. 레일 쪽으로는 수출 비중이 더 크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해외 시장에 진출한 지 한 30년가량이 되기도 했고요. 그런데 여기서 레일 쪽의 수출 비중이 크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 2022년에는 다소 정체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리고 지난해에는 확실히 예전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이 보여졌다는 거, 이 부분은 마음에 걸립니다. 이거는 유진투자증권의 리포트 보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레일 솔루션 측은 국내 경쟁사들과의 가격 경쟁 심화가 있으면서 수익성이 나빠졌고요. 이전에 신규 수주가 부진하면서 내년도니까 올해죠. 올해 매출은 역성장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매출, 수익성 모두 악화될 가능성이 크다는 뜻이에요. 결국에는 해외 수주가 중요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난해 수주한 호주 전동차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2026년부터는 본격적인 실적으로 반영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대로템의 철도 부문은 올해가 bottom이고 조금씩 개선되지 않겠느냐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그런데 아까 공시에서도 보셨겠지만은 지금 철도 쪽이 다소 부진하다 그래도 오히려 방산 쪽에서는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노르웨이에서 전차 사업 이거 수주에 실패를 했거든요. 당시에 경쟁이 독일의 레오파르트였는데요. 노르웨이 쪽에서 나온 평가를 보면은 성능은 거의 동일한데 가격은 오히려 흑표가 더 싸다 이런 평가가 나왔습니다. 다른 이유 때문에 수주에서 실패를 하긴 했지만은 경쟁력 자체는 그 유명한 독일 전차보다도 오히려 낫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결론입니다. 주력 산업 중에 하나인 철도가 올해 부진한 모습을 보인다고 해도 전반적인 실적에 미칠 영향 아주 크게 걱정할 부분까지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 방산 쪽에 큰 기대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저희 더구루에서도 여러 차례 기사로 보여드렸지만은 K2 흑표를 중심으로 잠재적인 수출국들 이런 가능성들도 꾸준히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업 포트폴리오가 상당히 잘 만들어진 셈인데요. 열차의 본격적인 회복 전까지는 이런 방산 쪽의 수주 소식 같은 것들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성공 투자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